예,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떤 일을 이제 계획하시고 이제 진행하실 때는 항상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불러서 당신의 그 계획 속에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항상 하나님께서는요, 준비된 사람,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 때가 될 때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을 그렇게 부르시고 그렇게 이제 준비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 생활을 청산하고 출애굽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라고 하는 한 사람을 준비하셨는데 모세가 애굽의 왕궁에서 사십 년, 그리고 미디안 광야 사십 년, 하나님께서 팔십 년 동안 하나님이 이 모세를 철저하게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주셨는데 모세가 미처 처음에 이걸 잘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팔십 년 동안 준비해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데 있어서 영적인 지도자로 삼으신다는 사실을 이 모세가 처음에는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완강하게 거부를 했어요. 나는 입이 둔하여서 뭐 말도 못하고 내 형을 대변자로 세우시라 그러고 나는 힘이 없고 능, 능력도 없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다고 핑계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되었지만은 모세가 그것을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를 준비하셔갖고 드디어 그를 기억하고 이스라엘 영적 지도자로 삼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만큼 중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중요한 존재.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걸 잘 몰라요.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나를 이미 벌써부터 준비해 주셨구나. 이 사실을 잘 몰라요. 모세처럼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강권적인 은혜를 받고 붙들려서 기억고 이끌려서 쓰임 받다 보게 되면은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시려고 이렇게 또 이곳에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역사하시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쓰임 받다 보게 되면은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뭐냐면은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하는 거 보면은 아, 저 사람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끝까지 순종 안 해요. 물론 순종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포기한 것도 아니에요. 순종 안 하지만 또 하나님 억지로 불러서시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억지로 끌려와서 쓰임받든 자발적으로 와서 쓰임받든 결론은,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기 고집이나 욕심이나 자기 생각이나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오로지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만 무조건 예, 순종하는 모습. 그런데 이 같은 순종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근거가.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였느냐 임하지 않았느냐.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그 근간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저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무엘을 부르실 때에 그 배경의, 배경에 대해서 오늘 보면 여러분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이 사무엘을 오늘 본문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이 사무엘이라고 해서 아이 사무엘. 여기에 이 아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말은 이 아이라 그러면 뭐 어린 아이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미 이때는 어린 아이 수준을 넘어선 아마 청년 시기, 청년 시기라고 보면 옳습니다. 그 사무엘이 어느덧 성전에서 이렇게 자라났어요. 이제는 거의 청년 시기쯤 이르렀을 때요. 그러나 이 청년 시기였기 때문에 아직 이 하나님의 이 성전, 성전, 성막에서 공식적인 이 증, 직임을 받은 사람은 아니에요. 우리 교회로 말하면 아직까지 평신도, 평신도예요. 아직 훈련 중에 있는 평신도예요. 이 성전 내 수장은 엘리 제사장이잖아요. 그의 아들들이 이 제사장들이에요. 그러나 아직 사무엘에게는 그와 같은 공식 직무가 주어지지 않는, 아직까지 그냥 성전 내 뭐 청소만 할 뿐, 성전 내 뭐 허드렛 일만 돕는 이런 수준의 상태에 있었어요. 그와 함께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말씀이 희귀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단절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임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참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 영적으로 내 심령에 내 인격적으로 말씀이 와닿고 그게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그리고 결단이 세워져야 되는데 언제부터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 심령이 내 영혼이 무덤덤한 상태. 오늘 본문에 여러분, 이 사무엘 시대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말씀이 희귀하였다. 그 이상이, 이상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 말씀이 희귀하니까 말씀을 통해 보여주는 하나님의 이 거룩한 비전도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것만큼 캄캄한 시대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 신앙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임하여가지고 그 말씀의 강력한 감동과 은혜를 입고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이 비전을 꿈꾸고 기도하면서 역동적으로 믿음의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믿음 생활에서 그 이상 더 좋은 모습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부터인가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 감동이 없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든지 묵상하든지 듣든지 어쨌든 말씀에 강력한 이 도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비전, 보여주시는 비전이 우리 가슴에 새겨지지를 않는 거예요. 혹 여러분 가운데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까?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달음도 없고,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감동도 없고, 말씀이 듣기는 듣는데 결단도 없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것만큼 영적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엘리가 바로 이런 상황이었어요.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이 제단에 제사장으로서의 막중한 사명을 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는 지금 말씀의 감동이 전혀 없어요. 오늘 보면 그걸 두고 하는 이야기예요. 말씀이 너무 그에게는 희귀했어요. 하나님의 이상이 더 이상 이제는 보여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와는 정반대로 아직까지 나이가 어려서 성전에 분명한 어떤 직위를 맡지 못한 이 어린 사무엘에게는 오늘 본문에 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생생하게 들렸어요. 이 사무엘이 지금 엘리가 부르면은 금방 쫓아갈 수 있는 그 머지않는 그 위치에 있어요. 아마 뭐 다른 방에 있었겠죠. 제사장이 머무는 방 말고 성전 수종드는 종이 거처하는 방이 옆에 있었겠죠. 엘리가 사무엘아 부르면은 금방 쫓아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 위치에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엘리에게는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셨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하나님 자고 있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처음에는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쫓아갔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게 아니었어요. 또 두 번 쫓아갔어요. 역시 나이 어린 이 사무엘이 이걸 잘 몰랐어요. 영적인 경험이 없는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음성인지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두 번씩이나 이런 경험을 했던 엘리는 그나마 그걸 깨닫게 되었어요. 아, 이것은 하나님의 음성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엘리가 이 사무엘에게 한 번 더 그렇게 부르시거든 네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응답하거라. 그것은 여호와의 음성이니라. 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엘리와 이 사무엘의 차이를 아셔야 됩니다. 엘리와 사무엘의 차이, 사무엘의 차이가 뭡니까? 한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이 들리는 영적인 귀를 갖고 있었어요. 한 사람은 그렇지 못했어요. 전혀 캄캄한 이런 상태에 있었어요. 이게 엘리와 사무엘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이 우리가 묵상에서 알겠습니다만 지금 사실 이 엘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 엘리의 가정, 엘리의 가문은요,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하나님의 성막 성전이거든요. 그런데 이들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성전 성막이 이 축복의 통로가요, 꽉 막혀 있는 거예요. 엘리의 가정, 엘리의 가문, 엘리의 가족 때문에, 그들의 저지른 이 범죄 때문에, 죄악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지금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유통되지 않는, 꽉 막혀버린, 썩어있는 수채구덩이처럼 완전히 막혀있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유통할 수 없는, 축복이 유통할 수 없는 그 상태. 그 입구를 꽉 막고 있는. 오늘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정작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말씀을 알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직무를 행해야 할 이 제사장 가정 이 가문에 있어서 이 무서운 죄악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유통되지 못하는 안타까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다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드디어 새로이 준비하시는 사람, 바로 이 어린 사무엘. 사무엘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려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부르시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신앙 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부분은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배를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믿음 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배를 받는 거예요. 말씀의 지배를 받지 못하면 결국에는 뭡니까? 내 마음대로, 내 자의적으로 그냥 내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요즘 우리 시대를 둘러보세요. 우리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요, 자칫 잘못하면요, 세상의 잘못된 사상이나 세상 사람들이 추종하고 믿는 미신행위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관행으로 행하는 이런 좋지 못한 행위에 지배를 받기가 쉬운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뭐 오래 했다, 짧게 했다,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제대로 내가 지, 지배를 받고 있느냐, 이 말씀 앞에 내가 제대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내가 살고 있느냐. 교회들이, 오늘날 성도들이 세상 앞에 너무나 너무나 무기력하게 무릎 꿇는 모습들이 요즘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이 교회 안에서 말이에요. 교회 안에. 세상 사람들은 말할 거 없어요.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너무나 무기력한 상태, 마치 무슨 독약을 마신 것처럼 힘을 어디선가 빼앗겨버리고 영적으로 완전히 탈진된 상태에서, 예?
탈진된 상태에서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 종교생활. 여러분, 오늘 현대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이겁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지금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 교회가요, 인정받지 못하잖아요. 존경받지 못해요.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밖에 나가서 이 세상 사람들은 뭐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인정받아야 되는데, 이제는 인정받지를 못해요. 어? 그 원인이 뭔 줄 아십니까? 우리가 교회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저 세상 사람들 똑같은 모습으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왜요? 말씀의 지배를 받지 않으니까. 말씀의 지배를 받지 못하니까. 말씀의 이끈대로 살지 못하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엄난하고 성적으로 부도덕한 삶을 살아가는 똑같이 교회 안에 성도들도 그렇게 엄난하고 부도덕한 삶을 살아가니까 너나 나나 똑같다 그겁니다. 이 거룩성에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말씀의 지배를 받지 못하니까 똑같은 사상, 똑같은 행위, 똑같은 관습, 관행을 따라 살아갈 뿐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에너지가, 힘이, 능력이 우리에게 소진되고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조롱하겠습니까, 지금? 원수 마귀가 얼마나 교회를 향하여 비웃고 조롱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 일컬어지고 그분의 영광이 가려지고 엘리 시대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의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닌가. 수많은 신학교, 수많은 신학생들, 수많은 목회, 목회자들, 수많은 교회들 있어도 정작 교회가 세상에 대해서 제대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조롱거리가 진리에 서지 못하니까 그래서 거짓의 종노릇 할 뿐이고, 그 모습은 믿음 좋은 교회 같은데, 그런데 정작 힘이 없었어. 삶의 스타일의 방법이 세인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 뿐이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들입니다. 우리들. 엘리의 두 아들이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
여러분, 이왕 우리가 주님을 믿고 믿음 생활하면은 하나님이 과연 나를 들으시려고 준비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준비되는 사람, 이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게 어디 있겠어요? 한 생에, 이 짧은 생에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 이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말씀 앞에 제대로 응답하는 쓰임받는 이 사무엘과 같은 이런 우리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앞에 바로 서십시다. 올바르게 반응하십시다. 무엇보다 순종하십시다. 그래서 정말 이 시대에 우리 또한 제이, 제삼의 사무엘처럼 쓰임받는, 영적으로 깨어있고 말씀의 빛이 날마다 살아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